이론을 이제 마쳤는데요. 네. 이거를 반복해서 보시고 혹시라도 이해가 안 간다 그러면 이제 다음 시간에 오실 때 저한테 질문을 하셔서 완전히 이해하시고 좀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이제 이론이 조금 공부할 시간이 있은 다음에 풀어보면 참 좋은데, 이거를 이제, 문제를 좀 풀어봐야 돼서 3페이지 문제로 넘어갈게요. 이론을 듣자마자 이제 바로 보면 사실은 이게 답을 금방 찾기는 좀 쉽지는 않으신데, 문제가 사실은 그렇게 난이도가 아주 있는 문제는 나오진 않아요. 교육 이론에서는. 그래서 보시면 조금 우리가 지금 막 했던 내용들 중에서 그렇게 어렵지 않게 찾으실 수 있으니까 한번 천천히 같이 문제를 읽고 같이 이제 답을 찾아보도록 할게요. 자, 3페이지 문제 1번. 행동 변화 단계 모델에 의하면 행동은 5단계에 거쳐 변화한다고 한다. 단계를 옳게 나열한 것은 순서대로겠죠? 그래서 제일 먼저 뭐예요? 전고려. 고려 전이나 전고려는 똑같은 거예요. 그리고 고려, 그리고 준비, 그리고 실천. 여기서는 이제 실천이라 했네요. 실천 대신에 행동이라고 써도 상관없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유지. 순서대로 기억하시면 돼요. 전고려, 고려, 준비, 행동, 유지. 답은 1번이죠. 네. 자, 2번은 대상자에게 고혈압의 위험성, 고혈압에 걸렸을 때 심각한 증상을 교육하고 과일과 채소를 많이 섭취하고 동물성 지방 섭취를 줄였을 때 이 장점을 교육하였다. 이때 이용하는 교육 이론은 우리가 이제 어서 많이 들어본 말이 지금 위험성과 심각성이라는 건데요. 네. 근데 우리가 아까 이론을 정리할 때, 자, 건강신념 모델 정리할 때 이 말이 나왔었어요. 자, 두 번째 보시니까 이제 조금 더 수월하게 보실 거예요. 자, 우리가 어떤 건강 행동을 할지 안 할지의 여부는